자, 가주어 진주어 문장 또 들어갑니다. It would never occur. 자, 그것이 일어나지는 않을 겁니다. To Americans. 미국 사람들에게요. 자, 영문장에서 먼저 틀렸네요. 컴마 컴마가 있으니까 부사죠. 부사니까 부사부터 해주는 거지. 예를 들어서 그러한 것은 결코 발생되지 않아요. 누구에게요? To American. 미국 사람들에게요. 자, 그것이 근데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지. 주어 찾아보니까 주어는 it이었고 동사가 occur지. Never는 무슨 부사니? 빈도 부사다. 그렇지? 그래서 비주어 대 일동합. 일반 동사 앞에다 썼죠? 일반 동사 앞에다 썼네. 그래서 자, never occur. 자, occur는 주의해서 별표. 나중에 보지만 occur는 발생한다. 그것이 일어난다 라는 동사야. 자동사다. 자동사니까 타동사, 수동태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수동태 절대 안 된다는 동사야. 자, 뒤에 to는 전치사 to니까 American까지. 미국 사람들에게 그런 건 결코 일어나지 않아요. 자, 그것이 뭘까? That절이라는 거죠. 됐지? 그러면 이게 가짜 주어고 이게 진짜 주어면 that절은 뒷문장이 어떻게 해야 된다? 완벽해야지 명사겠죠? 그의 오른손이 might be more acceptable than his left. 그의 오른손은요, 아마 더 acceptable 할 겁니다. 비동사니까 뒤에 보어라는 acceptable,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형용사 나왔지? 근데 앞에 뭐가 나와 있어? more가 나와 있어. more. 무슨 급? 비교급. 그래서 more than이죠. 그럼 비교급이 나와 있으면 항상 뭐다? 대상의 일치가 돼야 된다. 오른손이 더 acceptable하다. 뭐보다 더? His left hands겠죠. 왼손보다 더. 됐니? 무난한 문장이었습니다.